안녕하세요. 사혈과 건강 그리고 미용의 뉴앙비입니다. 네, 심천생리학은 피부질환을 어, 몸속 장기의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으로 어, 증상에 따라 건선, 습성, 지루성, 아토피성, 통풍성, 습진, 무좀 등 일곱 가지 유형으로 바라보는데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로 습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인체의 모든 생명체는 산소 함유량이 높은 곳에서 적응적 진화를 하였기에 혈액 속의 산소가 풍족하여야 체세포의 소화기능, 백혈구의 면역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어, 신장 기능 저하가 원인이 되어 혈액 전체의 요산 농도가 높아진 상태에서 부분적으로 어혈이 혈관을 막아 피가 못 도는 것은 상대적으로 요산의 농도가 더욱 높아지고 요산 수치가 높아진 만큼 산소 함유량은 낮아지는데 산소 부족에 의해 백혈구가 무기력해진 상태에서 어, 외부 침입 세균이 자리를 잡고 그 세균의 배설물이 양이 많아지고 어, 체세포 배설물 중 불완전 연소 물질인 요산이 합쳐져 산도가 급격히 높아져 어, 요산이 체세포의 피부를 약하게 산화 녹일 때는 가려움증으로 나타나고 요산을 희석시키기 위하여 주변의 수분을 끌어모으면 수포가 나타나며 가렵고 어, 상처로 인하여 외부 세균이 침입하면 염증으로 전이되는데 어, 산소 부족이 원인이 되어 온도가 떨어지면 땀이 나와 습한 상태가 되며 어, 체세포가 영양 공급과 산소 공급을 받기 위하여 혈관을 확장시킬 목적으로 열을 발생시키면 열이 나며 건조해지며 어, 가렵고 각질이 일어납니다. 네, 그럼 치료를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것이 원인인 만큼 주 혈점은 팔 번 신간혈일 것입니다. 어, 효과적인 사혈을 위해서는 영양분 흡수 능력과 체내 상하 피 흐름을 되살리는 것 또한 중요한 과제로 어, 사혈 순서는 어, 기본 사혈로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여 어혈로 막힌 혈관을 열어준다면 영양분 흡수 기능이 향상될 것이고 어, 신장의 사구체 세포가 요산을 먹어치워 피를 맑게 하는 만큼 산소 함유량이 많아지기에 어, 백혈구의 활발한 활동으로 침입한 염증균을 잡아먹으니 염증성 질환이 사라지고 염증으로 파괴된 조직은 영양분 공급이 잘 이루어지니 주변의 건강한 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여 메워주기에 어, 근원적 치료가 된다고 하겠지요. 네, 가벼운 증세는 사혈만으로도 치료가 되며 아, 중증이라면 황금비와 심천원투를 복용하며 기본 사혈을 한 다음 아, 손쪽이면 이십이 번 기미혈과 오십이 번 습진혈을, 발가락 쪽이면 이십육, 이십칠 번 무좀혈을, 아, 발 전체일 때는 사십사 번 압지통혈, 이십육, 이십칠 번 무좀혈, 삼십일 번 어, 중풍혈을 사혈해주면 건성, 습성과 관계없이 어, 치료가 되며 재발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아, 모든 피부병의 기본적인 팁은 아, 어, 기본 사혈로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여 어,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제거한다면 위장, 소장, 그리고 신장과 간 기능이 복원됨으로써 어떠한 피부 질환은 물론 각종 질병의 염려 또한 해소된다는 것입니다. 어, 인체의 부위별 혈점은 영상에 게시된 사혈점의 설명과 어, 전체 사혈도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피가 맑으면 만병이 물러간다는 간단한 이치와 어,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키자라는 문구를 마음에 담아두시고 영양분, 철분, 염분에 대한 보사의 균형을 지키며 사혈 관련한 기능식품의 활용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혹 문의사항이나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삼지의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고 어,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체세포를 비롯한 몸속의 작은 생명체들의 저력을 믿고 유리한 환경을 만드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그 복원력은 실로 대단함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